안녕하세요, 도구링입니다. 오늘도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에 세차 영상을 업로드를 했는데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께서 세차 용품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제 영상을 찍어보도록 했고요. 저도 제가 친한 지인에게 세차하는 걸 배우면서 구매를 했기 때문에 더욱 이제 내돈내산인 점 이야기 드리도록 하고, 제가 소개를 드리면서 제가 구매한 사이트도 링크나 그리고 더보기란에 제가 적어두도록 할 테니까 이제 구매하시기 전에 가격 비교를 해보시면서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힘이 되니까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용품들을 소개해 드리기 전에 세차 용품들을 절대 차량 안에 보관하는 거를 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이제 여름이 되면서 온도가 올라갈수록 세차 용품들의 성질이 이제 변할 수도 있기 때문에 세차 용품들은 차량 안에 이제 보관하는 거 절대 추천하지 않고 집안 실내나 그늘진 곳에 꼭 보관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화학 제품은 사용하시기 전에 이렇게 흔들어서 사용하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이게 섞여야지 제대로 된 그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사용하시기 전에 꼭 흔들어서 사용하시는 거 필수입니다. 그럼 이제 세차용품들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제가 세차를 했던 순서대로 이제 소개를 드릴 거니까 이렇게 천천히 따라오시면 되고요. 첫 번째로는 제가 실내 세차 때 사용했던 제품이었던 Clean & Coat 더클래스 제품인데요. 사용 방법은 이제 얼룩이나 그런 더러운 것들이 있으면은 거기를 먼저 우선적으로 청소를 해줍니다. 이렇게 접은 후에 2, 3회 도포한 후에 코팅 해주신다고 생각하고 닦아주시고, 마른 부분으로 다시 그 발라준 제품을 닦아낸다는 느낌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게 저도 써보니까 얼룩진 부분이 생각보다 잘 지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약간 저희가 지우개 사용하듯이 그런 용도로도 쓰고 가죽을 코팅하는 용도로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실내 세차를 끝내고 나서 외부 세차를 하기 전에 세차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pre-wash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APC라고 적어놨던 다목적 세정제인데요. 요거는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더라고요. 이게 발렛프로의 시트러스 프리워시라는 제품인데, 이게 용량별로 작은 용량도 있고 큰 용량도 있으니까 시청자분들께서 맞는 방향으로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고, 사용 방법은 여기 물을 20을 담고 요게 1을 담으시면 되거든요. 요거를 20등분 눈대중으로 요거를 딱 1만큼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넣어주시고 이렇게 흔들고 요 압을 채워주시고, 원래는 이렇게 돼 있는데요. 눌러서 이렇게 밀어주시면은 이렇게 쭉쭉쭉 계속 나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차에 고르게 발라주고, 그 다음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버블 폼을 그 위에다가 덮어줍니다. 이렇게 APC를 뿌리고 버블을 한 후에 타이어를 닦아줬거든요. 타이어 닦을 때는 마프라 휠앤타이어라는 제품인데, 요거는 이제 타이어 갈변이랑 휠에 있는 그런 얼룩이나 그런 더러운 것들을 제거하는 용도로 사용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뿌려준 후에 타이어는 요걸로 보시면은 타이어 닦기 좋게 돼 있어요. 이렇게 타이어 요걸로 닦아주시고, 저는 이제 휠 닦으려고 산 브러쉬들입니다. 이게 아직 다 써보진 않았는데 휠이나 타이어에 구석구석에 이렇게 돌려서 다 닦아줄 수 있게끔 사이즈별로 지금 그래서 요거를 사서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총 제가 브러쉬가 휠 브러쉬가 좀 많습니다. 이거 3개를 샀는데 지금 아직 다 사용은 안 해봤고, 아직 저는 이렇게 2개만 사용해봤거든요. 이렇게 2개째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철분 제거제들, 이것도 더 클래스의 아이언 리무버라는 제품입니다. 사용 방법은 그냥 휠에다가 이렇게 뿌려주면은 그 철이랑 이 제품이랑 반응해서 보라색으로 이렇게 산화하면서 흘러내리는 제품인데, 요거를 뿌려주고 나서 이 제품으로 닦아주시면은 굉장히 잘 닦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pre-wash를 다 하고 나서 이제 그 위에 있는 거품들을 고압수로 이렇게 다 세척을 한 후에 본세차를 이제 제가 진행을 했는데, 본세차는 필요한 제품이 이렇게 딱 있습니다. 이렇게 버킷 18리터짜리 더 클래스에서 파는 제품이고요. 더 클래스에서 파는 제품이고요. 이렇게 버킷을 따로 팔고 안에 이 grit이라고 하더라고요. Grit이 꼭 필수입니다. 카샴푸. 이것도 더클래스 제품입니다. 뭐 제가 더클래스 광고하는 것 같은데 더 클래스가 굉장히 유명하더라고요, 원래. 요거랑 이렇게 미트 두 개. 이 두 개를 하는 이유는 제가 영상에서도 소개드리지만 상부를 닦는 거랑 하부는 먼지가 많이 튀기 때문에 그 같은 미트로 닦았을 때 하부로 닦았던 부분으로 위를 닦으면 기스가 많이 나니까 하부 닦는 거는 따로 꼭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것도 사용하는 방법은 더 클래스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기 선이 있거든요. 선까지 물을 받으시고 요거를 뭐 정석적으로 했을 때는 요거 한 컵만 넣으시면 된다고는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렇게 하면 좀 약간 적은 것 같아서 저는 보통 한 2컵, 3컵씩 넣거든요. 그래서 좀 빨리 쓰는 것 같습니다. 지금 벌써 몇 번 안 했는데 많이 안 남았습니다. 그렇게 한 후에 그 제가 말한 것처럼 고압수를 쏘면 거품이 나는데 요 미트가 좀 두껍고 해서 물을 많이 머금었을 때 생각보다 무겁습니다. 그래서 차 위에 닦을 때 제가 손으로 꾹 눌러줄 수 없으니까 이 무게에 의해서 이렇게 쓱 잘 닦이라고 저는 위에는 무거운 미트를 쓰고 하부는 이제 먼지가 많다 보니까 이렇게 좀 부드러운, 여기 보시면은 극세사처럼 돼 있거든요.
극세사처럼 돼 있는 이런 부드러운 니트로 세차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제가 본 세차를 끝낸 다음에 타이어에 코팅을 해줬는데요. 이 제품은 디테일링 박스에 파는 딥 블랙이라는 제품입니다. 요거 검색을 해보시면 요거랑 같이 팔거든요. 제가 이제 여기에 이 제품을 뿌려서 이렇게 타이어에 닦아줬거든요. 처음에는 이게 되게 딱딱합니다. 이게 지금 이렇게 말랑말랑하지 않고 딱딱해요. 근데 이제 이게 딱딱하다고 이상하다고 생각하실 필요 없고 원래 그런 거니까 이게 쓰시다 보면 말랑말랑해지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타이어 코팅이 끝나고 나서는 이제 왁스를 발라줬는데 왁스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영상에서 굉장히 강조를 했고, 이 왁스를 발라줘야지 차량의 기스가 10개 생길 게 2개로 줄어든다든지 굉장히 차량 보호하는데 굉장히 뛰어난 역할을 하고 있는 걸로 저는 일단 알고 있습니다. 블렛이라는 제품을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 요거도 간단하게 사용 설명 방법을 이야기 드리면은 실제로 차량에 먼저 2, 3회 도포를 한 후에 드라잉 타올로 위로 닦아주고 전체적으로 이제 코팅을 해주고 이제 마른 부분으로 걷어낸다는 느낌. 이게 이렇게 많이 알고 계신데, 이렇게 사용하실 때는 이 철판과 철판이 만나는 그 사이에 왁스가 만약에 묻으면은 이걸로 닦아낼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방법은 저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고, 그냥 여기에 드라잉 타올에 도포한 후에 전체적으로 왁스를 펴 발라주고 드라잉 타올로 닦아내주는 방식을 저는 좀 더 추천드립니다. 이게 처음에는 모르지만 시간이 지나서 왁스가 계속 고착이 되면은 그쪽 부분에 때가 이제 좀 많이 끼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미리 먼저 철판에 뿌리는 것보다 여기 타월에 뿌려서 사용하시는 거를 저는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유리세정제인데요. 소낙스라고 이것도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더라고요. 사용 방법은 이건 유리에 먼저 뿌려주고 저는 보통 닦아주는데, 이게 유리라서 그런지 이게 굉장히 저는 이게 부드러운 천으로 유리를 닦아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담이지만 다 화학 제품이기 때문에 이런 거 끼고 하시면은 좀 세차하시는데 제 손 보호하는데 좀 도움이 되겠죠. 이런 거 끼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 제품들을 다 어디 가지고 다니냐, 이게 처음에 세차를 갔을 때 이게 없어가지고 저는 이 버킷에다가 다 담아갔어요. 세차 가실 때 이것만 들고 가시면 되니까, 이것도 가격이 근데 좀 있긴 한데 값을 하니까 저는 무조건 가지고 계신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소개를 드렸고, 여러분들께서 이제 제가 쓰는 이런 제품들을 따라 구매하셔도 되고, 이런 제품들 비교 제품들이 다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비교해 보시고 사셔도 되고, 이거 제가 절대 강요하는 건 아니니까 이게 각자에 맞는 스타일대로 사시면 되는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 걸 또 이렇게 참고해 주셔서 구매를 하신다면 저도 뭐 굉장히 뿌듯하게 생각을 할 것 같고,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저의 소개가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제 세차용품들을 전체적으로 소개하는 건 이제 여기까지 제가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의 영상도 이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이제 뭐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의 의견을 제가 뭐 종합을 해서 또 도움이 되는 영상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